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갈수록 커지면서 지역 제조업체들이 하반기에 예정했던 투자 계획을 미루거나 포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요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석유화학 업계가 가장 먼저 돈줄을 잠그기 시작했는데 실제로 울산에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던 엘지화학과 태광산업의 합작법인도 울산 공장 증설을 사실상 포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욱 기자입니다.
지난 삼월 울산시청에서 열린 엠오유 체결 모습입니다. 태광산업과 엘지화학은 이 자리에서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산 이십육만 톤 규모의 아크릴로니트릴 AN 생산시설을 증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증설을 추진할 합작법인 티엘케미컬 본사도 울산에 유치했는데 계속 착공이 미루어지더니 결국 투자를 전면 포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크릴로니트릴 에이엔은 일반 플라스틱보다 열과 충격에 강한 에이비에스 합성수지의 원료로 주로 사용되는데 중국의 생산 증가로 공급은 늘었지만 글로벌 수요가 급격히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엘지화학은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일조 원 이상 급감하자 울산 투자를 포기하고 첨단 소재 분야로 투자처 변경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기들도 아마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는 게 그냥 경기가 안 좋아서 조금 늦어지는 것 뿐이다 라고만 이야기하는데 자기들도 지금 시점에서.
화학업계는 올 하반기에 혹독한 겨울이 올 것이라며 비상경영체제에 들어갔습니다. 롯데케미칼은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이백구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분의 일로 줄었고 금호석유화학도 반토막이 났습니다. 원유에서 추출한 나프타를 원료로 각종 석유화학 제품을 만드는데 유가 급등으로 원가 부담이 커진 게 가장 큰 원인입니다. 여기에 글로벌 수요 감소마저 겹쳐 생산할수록 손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삼, 사분기 지역 제조업 설비 투자 경기 전망 지수는 지난해 이 분기 이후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와 불확실성이 고조되면서 하반기 기업 설비 투자가 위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좋은 투자 환경을 조성하는 데 상의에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역 석유화학업계는 올 하반기 실적 목표치를 대폭 낮춰 잡고 글로벌 경기 침체에 따른 비상경영체제를 점차 강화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욱입니다.